오, 뭐야? 오, 먹었습니다. 이야, 고기 흘리니까 먹었어. 오, 그렇지. 자. 이 필드는 조용했네. 조용. 수량이 많아졌는데. 오, 그렇지. 자. 아, 역시 가까운 데서. 오, 물살을 타가지고 이 녀석들이. 어휴. 자, spinnerbait에 환수합니다. 아이고. 일단 접근하기 전에 한번, 아우, 이놈들이 있나 없나 뭐 확인해 보러 체크했는데요. 바로 물어줍니다. 자, 요거 한 32 정도 돼 보이네. 자, 오자마자 쳤어. 자, 시작 좋습니다. 자, spinnerbait. 오, 또 먹었습니다. 와. 아, 확실히 물살을 거슬러 올라오니까 애들이 힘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일단 사이즈는 그래 크지는 않은데, 아, 힘 좋은 2자 후반 배스입니다. 아, 사이드로 한번. 물살이 좀 많이 좀 센 편이네. 오자마자 3자 물어주고 좋습니다. 어제 비가 왔었나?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오잉?
지금 이런 사이에도 지금 먹이 사냥하는 애들이 있는데, 아, 물이 죽는 데는 여기밖에 없는데. 오, 뭐, 아이고. 야하, 참. 입질이 있었는데 빠졌네. 먹었습니다. 오야. 자, 흘려보내는 거에 먹고 오는 놈입니다. 으이씨. 아이고. 그렇지. 으쌰. 자, 흐르는 물에서 나온 3자 배스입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아, 흘리기는 흘리니까 되긴 되는데 문제는 얘가 너무 가벼워요. 몇 번 더 해보고 웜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저 반대로 한번 더 해보고. 야, 잡았습니다. 있었습니다. 야, 어디 보자. 얼마나 큰 놈이길래 그런, 어허, 이런. 자, 이번에 한번 위베스 위블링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먹었습니다. 이야, 고기 흘리니까 먹었어. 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거기서 튀어나와서 먹었어요. 자, 위베스 위블링에 나온 3자 배스입니다. 자, 멋지게 먹었습니다. 에이, 또 뭐, 이자 요만한 거 하나 또 나옵니다. 예. 아이고, 야야야, 참네. 뭐냐 이게? 끄리 아니야, 끄리. 아이고, 끄리가 먹었어. 뭐, 와. 아이고, 야, 뭐 용감한 배스 한 마리 합니다.
오, 뭐야? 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일로와, 일로와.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아, 또 손맛 좋은 3자 중발 나와줍니다. 아이씨, 아유, 좋다. 아이고, 좋습니다. 뭐야, 뭐야, 또 끄리야? 뭐야? 어? 또 끄리야. 또 끄리야. 별의별 게 다 spinnerbait를 보고 나오네. 아, 잠깐 짬을 내서 하는 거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날씨가 꺾여지지 않은데 이렇게 시원한 여울에서 이렇게 하천에서 낚시하는 것도 손맛도 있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러분들도 가까운 하천에 비슷한 포인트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언제 가냐?